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쌤조학 조호래입니다. 건강한 방역 건빵TV와 조호래 통합의학센터의 방송을 쌤조학 채널로 통합해 방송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많은 관심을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쌤조학은 여러분이 건강에 관하여 꼭 알고 싶은 것이나 궁금한 것을 하나하나 풀어드릴 겁니다. 혹시 3개월이면 당신의 인생을 바꿀 수도 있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환자인 의료소비자의 권리에 대하여 같이 생각해 보고 싶습니다. 죽는 날까지 우리는 환자라는 의료소비자이기에 우리가 받는 의료 서비스에 대하여 정당한 권리를 주장하고 대우를 받아야만 합니다. 그래서 몇 가지 질문을 드리고 싶습니다. 첫째, 의사의 진료 시 가장 불편한 건 무엇입니까? 이 방송을 시청하시는 분도 스스로 받았던 불편함이 있을 테니까 제가 지금 저의 경험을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아닙니다. 둘째, 환자로서 당신은 의사를 어떻게 보세요? 셋째, 의료 소비자로서 무시당한 경험이 있으세요? 넷째, 의사가 요구하는 의료 서비스가 합리적인 의료라고 판단하십니까? 다섯째, 의료에 대한 자기 결정권이 현명했다고 생각하세요? 지금 문제를 부각시키고 싶은 것은 아니라 환자인 의료 소비자로서 알 권리를 어떻게 찾아가야 하는지와 난생 처음 듣는 의학 전문 용어인 병명을 어떻게 공부해야 하는지를 풀어보고자 합니다. 우리가 병명을 잘 모르니 의사는 의학 전문 용어인 병명을 구체적으로 환자인 의료 소비자에게 설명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의학 전문 용어를 어떻게 알겠어요? 의사가 아니잖아요.
그래서 의사는 사람의 생과 사를 주관하는 식으로 병명을 말하고 어떻게 수술과 치유를 하면 된다는 진단을 내리면 우린 최선의 방법인 줄 알고 의사의 진단에 의한 수술과 치료를 합니다. 그런데 그 후에 그와 같은 의료행위가 최선이 아닐 수도 있다는 것을 알게 되고 회의감을 갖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의료에 대한 불신을 갖게 됩니다. 우리는 의료 소비자로서 권리를 하나하나 찾아야만 합니다. 오늘 방송은 의사를 나무라고 싶은 것이 아니라 의료 소비자인 우리를 나무라고 싶습니다. 이미 소비자가 왕이라는 시대에 살고 있어 의료 소비자가 갖고 있는 권리를 알게 되면 쉽게 찾을 수 있을 것 같은데 문제는 병명이 큰 문제입니다. 병명은 일반인이 모르는 것은 당연하니까 의사의 설명을 충분히 듣고 진단서를 받아 인터넷으로 병명을 검색해 보세요. 요즘은 인터넷으로 검색해 보면 병명에 대해 구체적인 내용이 언급되어 있으며 치료방법, 치료제, 애후, 부작용 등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잘 나와 있습니다. 의사가 인터넷에 언급된 내용만큼 진료 시 설명할 수 없습니다. 이 정도 나의 병에 대해 진단, 치료 및 애후까지 잘 알고 의사와 상담하면 의사가 의료 소비자인 당신을 어떻게 볼까요? 내가 대우받고 싶으면 충분히 잘 알고 상담 시 의사에게 그런 치료 방법이 합리적인지를 문의하면 의사 입장에서 별로 할 말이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야 의료가 바뀔 것이며 우리의 삶의 질도 향상될 것으로 생각합니다. 그리고 의료 시스템도 많이 변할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이제까지는 통증이 있어 병원을 찾아가고 어떤 병을 발견되는 시스템인 대증요법에 의한 의료 시스템입니다. 자, 한번 생각해 보세요. 통증이 오기 전에 질병 발생을 예측하고 병원에서 진단할 수 있는 시스템과 기존의 방법인 통증이 있어 병원을 찾는 시스템이 모두 현실화 될 겁니다. 즉, 두 가지 의료 시스템이 현실화된다는 의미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환자인 의료 소비자의 권리에 대하여 말씀드렸습니다. sam cho 의학은 10년, 20년, 30년 방송을 할 계획입니다. sam cho 의학은 건강 채널입니다. 제가 갖고 있는 생명공학과 영양면역학의 선지식을 나누고 싶으며 함께 건강한 백세를 만들어가고자 합니다. 내 몸에 활성산소는 얼마나 있지? 저에게 오세요. 당신 몸에 지금 활성산소를 정확하게 수치로 측정해 드릴 수 있습니다. 강의에 궁금한 게 있으면 언제든 댓글을 주세요. 성의껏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방역은 나부터, 내 집부터, 내 직장부터, 내 핸드폰 살균 소독은 매일 5회 이상, 내 핸드폰 살균 소독은 매일 5회 이상. 네이버 쇼핑을 방문해 sam cho 의학에서 건강 비방을 찾아보세요. 구독, 좋아요, 알림 부탁합니다.